청년 농부 한태웅이 인간극장에 출연했을 때보다 늘어난 농사 규모를 밝혔다. 3일 오전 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에서는 청년 농부로 성장한 한태웅이 출연했다. 그는 최근 농업대학교 축산과에 입학했다고 근황을 전했다. 한태웅은 2017년 KBS 1TV 인간극장에 농사짓는 중학생 소년으로 출연했다. 특유의 구수한 말투와 또래 같지 않은 어른스러운 행동으로 화제가 된 바 있다. 이날 한태웅은 과거 방송 출연에 대해 인간극장이 처음인 줄 아는 분들이 많은데 송해 선생님의 전국노래자랑으로 KBS에 처음 출연했다고 털어놨다. 이어 그는 인간극장에 출연했을 때보다 늘어난 농사 규모를 밝혔다. 한태웅은 그때 당시에는 3,000평 정도 농사를 지었는데 5년이 지난 지금은 만대 넘게 임대를 얻어서 1만 3천 평 정도 됐다며 염소는 5마리에서 40마리, 한우는 10마리에서 21마리가 됐다고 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아버지가 농사를 반대하셨는데 인간극장과 아침마당에 나가고 나서 트랙터를 사줄 정도로 지원해 주신다라고 전했다. 한편 한태웅은 지난 1일 농사꾼을 발매하며 가요계에 데뷔했다. 다양한 방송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이소윤 기자 콜론 마침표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